아, 대한민국이 굉장히 좀 어려운 상대를 삼 차전에 만났습니다. 아, 사실 시드 배정을 받은 국가를 삼 차전에서 만난다는 것은 정말 피파에서도 이번 대회 최고의 골 중에 하나다라고 평가를 할 멋진 중거리 골이었는데요.
아니 아버지, 개밥 뭐 그렇게 많이 주셨대요?
지난 브라질 월드컵에서도 골을 기록을 했고 또 이번 월드컵에서도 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개도 먹고 살아야 되지.
손흥민 선수는 아직도 굉장히 젊은 이십 대 중반의 나이입니다.
오, 시작한다, 시작해, 시작해.
특히 자신이 처음으로 프로 데뷔를 했던 분데스리가 그쪽에 소속돼 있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선수들을 상대로
아범아, 손흥민도 나왔냐?
우와, <laughs> 우리 아버지 손흥민도 하시고 월드 클래스가 많네.
대한민국의 애국가 연주가 있었습니다. 자, 이, 자, 대한민국과 독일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아, 이 녀석아, 손흥민 모르면 간첩이지.
대한민국의 왼쪽 진영 그리고 독일의 오른쪽 진영입니다.
김영권이도 나왔지?
독일은 오늘 유니폼인 초록색 경기복을 입고 나왔고요.
우와, <laughs> 아버지. 근데 사람 이름 잘 못 외우시잖아요.
대한민국은 빨간색 홈 유니폼을 입고 경기에 임합니다.
모르기는 왜 몰라.
자, 역시 손흥민과 구자철 선수가 최전방에서 상대 압박을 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기성용이, 이재성이, 김현우.
이야, <laughs> 아, 아버지 어디 학원 다니세요?
경기 초반 멕시코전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물러서서 경기를 하지 않겠다.
어디 학원 다녀요? 에? 어디 학원 다녀요?
수비 라인을 적절히 올렸다 내려가, 내려갔다를 반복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경기, 경기 초반
여기 아버지.
브이에이아르 들어갑니다. 긴장된 상황입니다.
그렇지, 봐야지, 봐.
완전 탈락할 수도 있고 대한민국이 어시스트가
아유, 진짜.
사상 그러면 골 상황을
됐고요. 자, 판단 내리는데요.
네, 골이에요!
아, 골이에요!
골이에요!
그렇지, 껴리다, 까로. 와!
차범근이 나왔지?
독일을 격침시킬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역시 차범근이야.
네, 지금은 완벽하게 우리 선수들이 끝까지 의지를 보여준 부분이 골로 결실을 얻은 거거든요.
<laughs> 잡아.
네,
지금은 너무나 완벽한 타이밍에 나온 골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빠, 차범근은 차돌이 아빠 아니야?
그렇습니다. 김영권 선수 오늘
그치?
오늘부터 오늘 시작해서부터 우리 선수가 얼마나 집중을 했고 얼마나 자신이 모든 걸 쏟아부었는지를 결국 마지막에
저
저희 아버님, 저희 사진 찍어요.
결실을 얻게 되는 장면인데요. 아직 경기가 끝나지 않은 만큼 우리 선수 남은 시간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집중력을 발휘해서 좋은 경기 마지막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버지, 저 이제 가요. 아버지.
손흥민이, 이재성이, 김길곤, 김.